제21대 대통령 선거 본투표가 조금 전에 마무리됐습니다. 방송 3사 출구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보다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네, 민주당 부산 선대위 캠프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네, 김민욱 기자, 그곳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민주당 부산 선대위 캠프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 출구조사에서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보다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나면서 곳곳에서 환호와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지지자들은 이재명 후보 이름을 외치며 출구조사 결과가 최종 투표 결과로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3년 전 20대 대통령 선거에서 부산 득표율을 보면 이재명 후보는 38.15%를 얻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58.25%보다 20%p 넘는 큰 차이로 패배했는데요. 민주당 부산 선대위는 이번 선거에서 40% 득표율을 넘어서는 것이 목표였는데 출구조사 결과 실제 40%를 넘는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대통령 직선제가 도입된 87년 13대 대선 이후 민주당계 후보가 부산에서 40% 득표율을 넘어선 적은 없습니다. PK는 대표적인 스윙보터 지역이라 이재명 후보는 선거 초반부터 공을 들였습니다. 북부항로 개척 등 해양수도를 위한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HMM 부산 이전을 내세웠고 막판 산업은행 대안으로 동남투자은행 설립도 꺼내들었습니다. 지난해 총선에서 부산민주당은 전체 18석 가운데 한 석을 얻는 데 그쳤던 만큼 민주당은 이번 대선을 기점으로 내년 6월 지방선거까지 바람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부산 선대위 캠프에서 KNN 김민욱입니다.